오늘 주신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제가 먼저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에 두 사람 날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때문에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사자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을 나누며 누리는 기쁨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린 지난주에 빛에 관해서 나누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빛인 영광에 대해서 나누었는데 아버지께서 가진 영광을 아들과 함께 나누심으로 인해서 아들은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은 그 영광을 보시고 기뻐하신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의 얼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는 영광을 우리가 알도록 우리 마음에 그것을 아는 빛을 비추셔서 우리도 그 영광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오늘은 이 영광과 기쁨을 연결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영광이 가진 여러 가지 특징 중에 하나는 그 영광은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영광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그거를 공유하도록 하셔서 그 영광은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주고받는 과정 가운데 생겨나는 것이 기쁨입니다.
이제 연말에 시상식이 많이 있는데 상을 수상한 사람들이 수상 소감을 말할 때 이렇게 많이 말을 하죠. 이 영광을 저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기독교인 수상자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께 이 영광을 돌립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영광은 주로 십이월 달에 많이 주고받아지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영광은 주고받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주고받는 그 과정 가운데 기쁨이라는 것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을 받은 사람도 기뻐하고 준 사람도 기뻐하고 그 주고받는 것을 본 사람도 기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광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이 가지신 영광을 아들에게 주시면서 그 아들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그 기쁨을 가지고 사신 것처럼 우리도 영광을 나누어주고 영광을 베풀고 영광 가운데 참여함으로 인해서 기쁨 가운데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이 땅에 비추신 이유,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세상에 가득해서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줄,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좀 어려운 내용이죠. 뭐 이렇게 계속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시는 그런 내용인데 간단하게 말하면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가지셨던 그 영광, 그 영광을 서로 주고받으시면서 그 가운데 끼어 있는 인간들, 세상 사람들도 그 영광을 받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영광 가운데 그 사람들로 통하여서, 사람들을 통하여서 또 예수가 영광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영광은 주고받는 거예요. 나누는 거예요. 그런 과정 가운데 우리의 삶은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쭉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렇게 영광 가운데 주고받고 그 가운데 기쁨이 일어나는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십삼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러니까 지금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이 창세전에 아버지와 내가 함께 가졌던 영광, 그 영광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주고받았다라고 하고 사람들로부터 내가 영광 받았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뭡니까? 그 영광이 주고받아지면서 생긴 그 기쁨, 내 안에 있는, 예수 안에 있는 기쁨이 그들 안에 충만히 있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인생을 돌아보면 여러 가지 단어로 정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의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한마디로 자신의 인생을 정의하셨는데 그것은 기쁨입니다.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인생 생각하면 여러분 어떤 단어가 가장 처음 떠오릅니까? 예수님 어떤 삶을 사셨나? 예수님의 대표적인 삶을 여러분 그림으로 그려라. 그럼 뭐 그릴 것 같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 그릴 것 같죠? 십자가 기쁨일까요? 고통과 고난이죠. 사실 여러분 그 십자가가 교회마다 다 걸려 있잖아요. 근데 원래 십자가는 저주의 상징입니다. 원래는. 그래서 십자가만 걸려 있으면 그 저주라는 뜻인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거지 십자가는 저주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고난받으셨고 고통받으셨고 저주받으셨고 모든 것을 희생하시고 모든 것을 고생하셨을 것 같은데 예수님은 자신의 인생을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기쁨이다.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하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기쁨이라고 자신의 인생을 표현하셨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뭐라고 표현하시겠습니까? 삶은 밑줄이다. 한번 채워보시겠습니까? 삶은 밑줄이다. 삶은, 제가 항상 뭐 여러분에게 이런 얘기를 해서 여러분이 그걸, 그것만 기억하실 것 같은데 삶은 고난이다 그런 얘기 제가 계속 하죠. 그죠? 근데 예수님 삶이 뭐였대요? 기쁨이었다.
그렇게 기쁨 가운데 사셨던 예수님이 우리들은 어떤 삶을 살기 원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많은 내용이 있지만 계명을 지켜라, 여러 사랑 안에 거하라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결론은 뭡니까? 내 기쁨이 너희 안에도 있기를 원한다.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 나의 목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신의 인생을 정리하시면서 내 인생은 기쁨이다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도 기쁨으로 충만하기를 원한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지금까지의 삶, 또 앞으로의 삶을 기쁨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그런 자신감이 좀 생기십니까? 여러분이 한다는 게 아니라 누가 해준대요? 예수님이 해주신대요. 내 안에는 기쁨이 너희 안에 있기를 내가 원한다. 여러분이 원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삶이 현실이기 때문에 삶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고뇌하고 심각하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삶의 순간순간은 고민이고 환난이고 고난이고 고생이 있지만 결국에 그 모든 고민, 환난, 고생은 뭘로 끝나야 된다는 겁니까? 기쁨으로 끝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생은 절대로 쉬운 인생이 아니었지만 끝은 기쁨이었듯이 우리의 인생도 기쁨으로 끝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기쁨의 원천은 뭐냐면 나는 아버지의 말씀을 다 이루었어 라는 기쁨입니다. 아버지가 채찍 맞아 그러면 그 채찍 맞아서 기쁩니다. 아버지가 모욕을 당해라 그럼 모욕을 당해서 기쁩니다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말씀을 들었다는 것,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다는 것 때문에 기쁩니다. 죽음마저도 기쁩니다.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심정 이해가, 이해가 가십니까? 아버지의 말씀을 이뤘다는 것 자체가 영광을 위해 살았고 영광을 돌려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로서 어려운 삶을 살고 부모로서 힘든 삶을 삽니다. 요즘에 딩크족이라고 아십니까? 딩크족. 저도 얼마 전에 알아서 딩크족. 예. 딩크족이 뭐냐면 그 부부가 개인, 나와 너는 돈을 벌되 아이는 갖지 말자. 그게 딩크족입니다.
근데 그 딩크족으로서 이제 어떤 사람이 얘기하는데, 딩크족으로서 팔 년을 살았던 사람이 있는데 요즘에는 조금 생각이 바뀌었다 그러면서 어떤 친구와 얘기를 합니다. 친구, 이제 아들 둘이 있는 친구랑 얘기를 하는데, 야, 아이가 꼭 있어야 되겠니? 물어보니까 어, 아이 있으면 괜찮아. 근데 아이를 가지게, 가지게 되면 네가 얻는 게 뭐냐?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많은 걸 줘. 그리고 나는 없어졌어. 그래요. 근데 그게 기쁘다는 거예요. 그게 행복이라는 거예요. 비록 나는 없어지고 나는 희생되고 내가 번 돈은 다 누구, <laughs> 누구한테 갑니까? 자식에게 가지만 나는 기쁘다. 나는 행복하다. 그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기쁨이라는 것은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일어난다고 그랬죠. 근데 나랑 상관없는 사람들과는 영광을 주고받을 일이 많지 않습니다. 나와 상관없는 길에 다니는 사람들과는 영광을 주고받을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는 기쁨이 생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길 가다가 누구 앞에 딱 서가지고 기쁘기 때문에 웃어보세요. 히히, 웃어보세요. <laughs> 그럼, 뭐, <laughs> 그럼 그쪽에서 같이 이 웃었을까요? 이런 놈이 다 있어 그러고 <laughs> 저기 미친놈 있다 그러고 <laughs> 넘어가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 앞에서 나랑 상관없는 사람 앞에서 기뻐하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 게 뭐냐면 영광을 주고받을 수 없는 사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 제가 설교할 때 웃으면서 설교합니까? 좀 심각하게 설교합니까? 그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목사님들 중에 이렇게 웃으면서 설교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와이프가 이제 항상 저에게 뭐라고 하냐, 웃지 말래요, 설교할 때. 자꾸 웃으니까 목사님들 설교가 진지하지 않게 들린다고, 장난처럼 들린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맨날 웃으라고 그러면 제가, 여러분 <laughs> 어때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뭐 그렇게 하면은 더 여러분 진지하게 받아주실 것 같으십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이 설교를 통해서, 저는 설교 준비하는 시간이 가장 좋거든요. 가장 행복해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 하나님과 나와 영광을 주고받는 시간인데, 여러분에게 이 영광을 전해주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며 저는 기쁜 거예요. 저와 함께 기뻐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저는 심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심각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그 나름대로 안타까운 마음에서 그러는 거예요. 안타깝고 정말 호소하는 마음으로 저들을 마음을 설득해야 되고 감동시켜야 되기 때문에 막 이야기하면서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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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laughs> 저는 이렇게 얘기하죠.
저는 왜 그럴까요? 여러분을 감동시킬 마음이 없을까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실 일을 기대하기 때문에 제 영광이 여러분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까도 예수님이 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고 그 말씀을 내가 사람들에게 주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여러분이 받고 여러분도 기쁨 가운데 사시기를 기대하기 때문에 저는 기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확인할 수 없지만 제 생각에는 예수님이 이천 년, 이천 년 전에 설교하실 때 저처럼 하셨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기쁨 가운데 얘들아 이 말을 들어봐 그렇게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웃으면서 설교하는데 우리 교인들은 많이 이해를 해주시는데 또 저희 마음을 이해해주는 분을 딱 한 번 만난 적이 있어요. 그 코로나 전에 미국 교회와 연합 집회를 매년 그 크리스마스와 아, 땡, 그 뭐죠? Thanksgiving과 부활절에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목사님들을 돌아가면서 설교를 하거나 뭐 다 맡아서 하는데 제가 한번 코로나 전에 영어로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영어로 설교를 쭉 하고 났는데 한 여자분이 이렇게 오시더니 아, 당신은 설교하는 게 되게 즐거워 보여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오랜만에 나를 좀 <laughs> 이해하시는 분이 한 분 있구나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여러분 설교하는 게 즐거워 보입니까? 네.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설교하는 거 한 제가 이십 분에 삼십 분 설교하는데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일주일에 원고, 원고로 한 열 장 정도 되는 분량을 일주일에 매 주일 준비해서 이렇게 스피치까지 하라. 그러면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그게. 네. 근데 저는 되게 고생 안 하는 것 같죠, 그죠? 싹 써주면 싹 쓰고 오는 것 같죠? <laughs> 네. 저 되게 고생하고 고뇌하는데 그게 기쁜 거예요. 기쁜 가운데 여러분께 함께 나누니까 이 시간은 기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때로는 그것을 권면으로 받고 그것을 때로는 부담으로 받을 수도 있지만 그것을 여러분이 영광으로 받고 기쁨 가운데 말씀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영광이 기쁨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예수님의 기대처럼 예수님 안에 있는 기쁨이 충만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쁨은 억지로 짜내는 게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나도 모르는 순간에 미소가 지어지는 것이 기쁨입니다. 저는 예전에는 그 성탄절에 왜 자꾸 아기 예수를 얘기하고 아기 예수 탄생을 얘기하고 아기 예수의 모습을 자꾸 얘기하나 그렇게 좀 부정적인 생각도 갖기도 했는데 요즘 들어 생각해 보면 그 아기 예수의 탄생이라는 기쁨을 생각하자. 또 우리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를 기억하기 위해서 아기 예수라는 단어를 꺼집어내고 아기 예수라는 의미를 집어넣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자녀든 손주든 조카든 아기를 안아보고 기뻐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으실 겁니다. 여기 아기 안고 인상 쓰신 분 계십니까 혹시? <laughs> 대부분 그렇지 않죠. 웬만한 아이 아니면, 그렇죠? 아이 보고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미소가 에이, 그러니까 말투가 달라지죠, 그죠? 예. 강아지를 봐도 말투가 달라지잖아요, 그죠? 밥, 밥 먹었어? <laughs> 밥 먹었냐? 저는 그러거든요. <laughs> 근데 자신의 키우는 강아지 보면 밥 먹었어? 바뀌잖아요. 아이들은 다 그렇게 하시죠, 그죠? 예. 그것처럼 아이를 보는 그 기쁨을 누리자, 그 기쁨을 나누자라는 것이 이 성탄절의 의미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도 생일 때 되면 기뻐하시죠, 그죠? 촛불을 켜놓고 막 박수하죠. 여러분 생일에 뭘 기뻐합니까? 와, 한 살 더 먹었다. 그겁니까? 아니죠? 아, 나 태어났다. 비록 육십 년 전이고 칠십 년 전이지만 <laughs> 나 태어났다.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태어났다는 그 기쁨을 누리는 것, 그 기쁨을 나누는 것, 특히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나누는 것이 성탄절입니다. 이 예수님의 오심을 기념하는 이때의 영광을 나누시고 함께 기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과 함께 또 다른 기쁨을 누리는 것이 있는데 한 가지 다시 한번 다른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니 하리라 하니라. 이야기는 침례 요한이 한 이야기인데 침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형입니다. 사역을 미리 시작했던 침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자기 뒤에 오시는 그 예수님을 보고 부담스러워하거나 예수님이 나보다 앞선다 라고 시기했던 것이 아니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나는 쇠하는데 그것이 뭐라고 합니까? 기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위해 사는 기쁨. 그것은 뭡니까? 예수님이 드러나고 나는 쇠하여야 된다라는 기쁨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끄럽다면 우리 안에는 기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증거하는 것이 부끄럽다면 우리 안에 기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우리에겐 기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쁨은 내가 잘 되는 것보다 내 친구가 잘 되는 것을 볼 때 느끼는 그 기쁨이 진정한 기쁨입니다. 남을 도와줄 때 느끼는 기쁨이 진정한 기쁨입니다. 남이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른 기쁨이 정말 기쁨입니다. 우리 와이프에게는 그런 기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기쁨 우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영광을 주시고 우리에게 영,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여러분 항상 기뻐하십시오. 여러분 스마일. <laughs> 그죠? 예. 또 앞에, 앞에 제가 이렇게 항상 웃고만 있어도 저 목사는 왜 맨날 실실거리나 저 목사는 고민이 없나 말씀하지 마시고, 아, 저 목사가 영광을 많이 받았구나, <laughs> 또 내게 영광을 전해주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쁨 가지고 어린 아이가 세상에 태어난 그 기쁨을 나누듯이 예수님의 탄생의 기쁨을 나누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천사들의 찬송 소리가 있다고 말한 그 설교 십사 절 한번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